안녕하세요. 미리내라이브 상모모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드디어 터졌습니다. 레스터시티 킬러 손흥민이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리지 못하고 벤치에서 시작을 했죠. 케인, 히샬리송, 클루셉스키 조합이 선발 출전을 했고 손흥민은 육십 분경 히샬리송과 교체되며 투입되었습니다. 전반부터 에너지 레벨이 상당히 높은 상태에서 경기를 펼쳤던 양팀입니다. 손흥민이 교체 투입되기 전까지 무려 다섯 골이나 터졌었고 토트넘이 리드를 잡은 상태였습니다. 삼 대 이로 말이죠. 여기서 손흥민이 무려 세 골을 더 혼자 넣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교체 투입될 때 클루셉스키와 비수마가 교체되며 손흥민은 케인과 제일 높은 위치에서 투톱 형태의 세컨 스트라이커 롤을 수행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시각 칠십삼 분 상대 수비 두 명을 앞에 두고 오른발 슈팅 공간을 만든 뒤 아름다운 궤적에 이번 시즌 일 호 골을 넣었습니다. 아무런 세레모니도 하지 않고 침묵하는 세레모니로 그동안의 한을 푼 손흥민이고 토트넘 동료들이 모두 손흥민에게 달려와 마음고생 많았던 손흥민에게 축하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골은 원더골이었습니다. 경기 시각 팔십사 분 페널티박스 아크 부분에서 손흥민의 전매 특허 왼발 감아차기로 반대쪽 골포스트를 노렸고 아름다운 궤적을 그리며 두 번째 골 신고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 팔십육 분 레스터시티의 뒷공간을 허물며 침착하게 오른발 슈팅으로 마무리를 했고 처음에는 오프사이드 판정이 되었으나 브이에이아르을 거치면서 손흥민의 골로 인정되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즌 첫 골과 동시에 이 호 골, 삼 호 골까지 뽑아내며 그동안 풀리지 않았던 골 사냥의 마음고생을 덜어내버린 손흥민인데요. 전반전부터 꽤나 높은 에너지 레벨로 경기에 임했던 양팀이고 그렇기 때문에 스피드와 결정력을 겸비한 손흥민이 남은 삼십 분 시점에 투입되었을 때 무언가 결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했는데 이게 정확히 들어맞았습니다. 물론 손흥민이 선발로 출전해도 좋겠지만 안 풀릴 때는 이번 경기와 같이 상대편이 지쳤을 때 나와 공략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이다라고 지난 저희의 영상에서 소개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의 해트트릭 이전 삼 대 이로 스코어를 만든 장본인은 요리스 골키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리스의 선방이 없었다면 토트넘은 더 많은 골을 헌납했을 이번 경기였습니다. 손흥민의 리그 첫 골과 함께 첫 해트트릭에 대한 현지 매체들의 반응도 확 바뀌었는데요. 오늘 경기 이전까지는 손흥민을 교체로 기용해야 한다라고 목소리를 냈었던 현지 언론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활약에 대한 비비씨 스포츠의 중계진은 어떤 말을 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손흥민의 이번 시즌 첫 마수고리 골이 터지자 비비씨 스포츠의 중계진도 드디어 가뭄이 끝났다라며 같이 기뻐했는데요. 벤치에서 시작한 그의 첫 번째 경기에서 손흥민이 첫 마수고리 골을 터뜨렸다. 벤탄쿠르가 공을 잘 지켜 손에게 전달했고 손흥민은 하프라인 부근부터 그 공을 이어받아 골대로부터 이십오 야드 떨어진 부분에 도착을 했고 상단 구석으로 정말 멋진 골을 터뜨렸다. 그리고 두 번째 골에 대해서는 지난 시즌에도 그랬듯이 케인이 손흥민을 찾는다. 손흥민은 아름다운 골을 터뜨릴 수 있는 이십오 야드 부근에 있다. 그리고 손흥민은 왼발 슈팅으로 두 번째 골을 만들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골에 대해서는 처음에는 오프사이드가 선언되었지만 브이에이아르 결과로 인해 손흥민의 골로 판정이 뒤집혔죠. 비비씨 스포츠의 중계진에서도 골이 주어졌다. 브이에이아르 판정 결과 손흥민은 호이비에르에게 공을 전달받을 때 온사이드에 있다라는 판정이 주어졌다. 손흥민은 페널티 박스로 뛰어들어 몇 번의 터치만으로 자리를 잡는다. 그리고 손흥민의 슛은 골키퍼의 손길이 닿았지만 그것을 막기는 부족했다라며 손흥민의 세 번째 골에 대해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경기가 끝난 뒤 잉글랜드의 전 수비수 업슨은 손흥민이 오늘 경기에서 자신의 진가를 인정해냈지만 다음 경기에도 콘테가 그를 선발로 기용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것이 어떤 플레이어든 선발에서 낙마할 수 있다는 이야기며 울상을 짓지 않고 손흥민은 자신의 진가를 증명해냈다라고 말했습니다. 토트넘은 육 대 이 대승을 거두며 레스터시티를 잡아냈고 아직 경기를 치르지 않은 아스날을 제치고 리그 이 위 자리까지 올라섰는데요. 이제 A매치 휴식기에 들어가는 리그이고 A매치 휴식기 이전 손흥민이 마수거리 골을 터뜨려서 심리적 부담을 덜고 국가대표팀에서 월드컵을 준비할 수 있게 되어 다행입니다. 손흥민이 터질 듯 터질 듯 터지지 않았던 지난 경기들이었는데 역시 지난 시즌 득점왕답게 한 골 넣으니 이 호 골, 삼 호 골은 쉽게 넣어버리네요. 올 시즌 일, 이, 삼 호 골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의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